Let's go!
너네, 너네, 너네 사귀었다 헤어질 때 한다.
타임아웃! 어?
어? 아,
오, 굴리! 나이스! 좁아, 좁아.
아, 김민준 선수 슛 쏘면 안 되는데요.
아, 슛 체크 한 거죠? 칠 분 제조, 칠 분 제조. 나 지금 이거 점수판인데? 칠 분 제조, 칠 분.
칠 분 제조.
잘 뺐다. 오, 삼 점!
어어어어어. 아, 어, 청유죠?
아, nice three. 한 번 더. 오!
아, 아, 몸풀 때 감 좋았거든요.
아! Oh my god, oh my god. 잘 뺐죠?
아, 또 쏘나요?
칠 분 재고 있어? Good. 육 분에 육 분 했어. 어, 먹어. 찍고 있지, 그리고. 자, 김민준.
또 쏘나요?
또 쏴요? 또 쏴? 일 점프.
이번에 점퍼로.
오! 일 대 영! 일 분 남았어, 일단. 이거 스피커를 내리자. 카메라 옆에 있으니까 내가 보기엔 이거 영상 소리가 다 울릴 것 같아.
정유준, 아, 턴오버.
Oh my god.
어허?
삼 점?
아, 재현이 삼 점 이게 들어가냐? 어?
짧아. 와! Oh my god, oh my god. Oh my, 뭐야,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한 번 더. Oh my god, oh my god. 오.
좀 보여줘.
Good D, good D.
아, 지금 세, 아, 세현이가 응원 안 해가지고, 아, 세현이가 응원해야 되는데.
오케이. 하. 세아, 좀 더 크게.
세현이가 요즘 응원해줘야 되는데.
오우. 아.
몇 분 남았어?
삼, 일.
아, 뭔데요?
Oh my god! Fade away, fade away!
자, relocation, 슬라이스.
Oh my god. 오, 잘 걸렸다.
오!
너, 너 안 물렸어, 안 물렸어.
아! 선수가 존나. 근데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삼 분 남았는데 이제. 사 분 대야, 사 분 대 교체.
누구를 바꿔야 되지?
차라리 처음에 먼저 뛰는 게 내가 처음에 뛰는 게 나아? 내가 뒤에 뛰는 게 나아?
지금 조끼.
나 몰라, 너가 상관?
처음에 하면
내가 뒤에 뛰어?
그래도 중요하지. 형을 상대 멤버 보고
나랑 예찬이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빅맨이 세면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상대 보고 먼저 뛸지 말지.
아니 안 앉아 왜? 어? 앉아 제발.
오우, 분리!
아, 아 정유종 박스 안 해요.
분 단위로 나눴을 때 얘기해줘 나한테.
좆됐어요 정유종.
에이! 이게 이제 멈춰줘 이때. 자유투 멈춰줘. 몇 분 내요?
야 전이래 전.
삼 분 나왔습니다.
형 전이래요 전.
노카운트?
전 전.
스클 스클.
어?
Oh my god.
이거
오, 분리! 나이스 형님.
미쳤다. 아 베이스라인.
잘 뺐죠? 아!
아 이거 좋거든요?
오케이. 이 점 차다, 이 점 차!
삼 점 하나면 돼요 삼 점.
짧아. 올려, 아우.
아 리바운드.
분리, 올려도 되는데.
좆됐죠 이거?
자, 신발끈 풀렸다, 김민준. 와! 쉣! Good, 걸렸다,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오!
오 yes.
파울.
아 전재영 뭐야?
몇 분? 이 분, 이 분! 야, 전재영 미쳤네?
어, 진짜 잘한다.
유종아, 이 분 나왔어, 이 분!
세대야?
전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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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off 전재영!
전재영? 전재영! 전재영!
와!
아!
이게 전재영.
예? 아우.
자, 하나 성공했다.
멈춰요?
멈춰줘, 샤트.
멈췄어요.
나연이가 옆으로 오자. 너는? 일 분 오십 초.
일 분 오십삼 초.
아, 잘했어.
어? 아!
아, 왜 안 박아?
왜 안 박아? 왜 안 박아?
왜 안 박아, 준우야?
오우, 좋다. Big body!
어우, 개깡패.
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Oh my god! Oh my god!
아, 메이드다.
<laughs> 준우 힘들어요.
메이드야.
어제 많이 뛰었거든요, 준우.
힘들만 하지.
어제 많이 뛰었어, 준우.
Let's go. One, 일 대일, 일 대일. 오, 오, 오! Oh my God. 아. 일 분 이십칠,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아, 눈이 씨발. 아, 씨. 재영이 뭐냐?
어, 재영이 돌았네.
내 재영이가 일 tier야.
어, 저거 막기 힘들지. 민준이 없으면. 재영, 재영? 설마, 설마. 까비.
삼 대 삼은 몰라.
어? 오, 준우, 준우.
삼 대 삼은 몰라.
오야, 이 점 차, 이 점 차, 이 점 차.
슛 몇 개 들어가면 끝이야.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오, 오. 설마. 오우.
아, 정유정.
아유, 잡아야 돼. 조끼볼. 어. 잘못 쳤어, 잘못 쳤어.
오십사 초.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나가거나 파울하면 무조건 멈춰주면 돼.
삼 점 하나 맞으면 동점이거든요.
She's mine. She's mine. 오! Oh my God! 오!
오!
일 점 차, 일 점 차!
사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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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영유준이?
재영이 역전. 유종이? 유종이? 일 대일? 스크린 콜이 없다.
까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시간만 보내야 돼. 시간만 보. 시간만 써.
삼십 초.
삼십 초! 시간 써도 된다, 그냥.
하나 넣으면 끝.
시간만 써, 시간만.
넣으면 끝. 넣으면 끝.
아, 빨리 줘. 오! 진행, 진행, 진행! 오! Shot clock, shot clock. 십팔 초, 십팔 초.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준호야, 맞아. 일 대일? 일 대일?
해야 돼, 해야 돼.
Oh my God.
크로스, 크로스.
십,
Oh my God.
크로스.
십 초.
Cross, cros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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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사, 삼, 이, 끝.
연장. 어, 와, 강준호!
경기부터 연장해가노.
연장이면 몇 분?
민재야, 연장 몇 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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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지.
그니까. 민재야, 연장 몇 분? 이 점? 오케이, 이 점 골든골 안 해도 돼.
그럼 노래 바꿔야지.
약간 긴장되는 노래 있나요?
딴 거 없는데.
가비, 가비.
아니야, 아니야. 노래 좋아, 노래 좋아.
바꿀 건데.
오, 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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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넣으면, 넣으면, 넣으면! Oh my God!